오늘 열린음악회 특별히 어린이날 특집입니다. 저희가 매년 어린이날 특집을 함께 하긴 하는데 중간중간 아마 어, 곳곳에 어린이들이 비춰질 거예요. 이게 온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십오 세 미만 어, 출입 불가인데 오늘만큼은 어린이를 위한 날이니까 주변에 혹시 어린이가 있는 친구 있나요? 이 어린이 있는, 아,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출연진 라인업 보면 깜짝 놀라실 텐데 오늘은 열린음악회 특집이어서 여러분 선물 드리려고 제가 친필 사인을 다 받아왔기 때문에 오늘 누구 나올지 전 다 알거든요. 열심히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주시면 이거 선물을 좀 드리려고 다 나왔는데 오늘은 어린이들을 집중적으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린이날 특집 열린음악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열린음악회 티비 방송이 어린이날 당일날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오월 오일 저녁 여섯 시에 방송이 됩니다. 그날이 공교롭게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그래도 한 1시간, 한 십 분, 이십 분 내로는 모든 녹화가 끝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우리 어린이들이 특별히 보고 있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 지금은 괜찮은데 잠시 후에 녹화가 시작이 되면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근데 뭐 지금은 괜찮으니까 좀 제발 찍어주세요. 아, 농담이고요. 녹화 시작이 되면 좀 촬영을 좀 자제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가족끼리 오셨다 하신 분 계세요? 가족끼리 오신 분. 아빠랑 왔다! 아빠랑. 아빠도 가족인데 다 엄마랑 오셨네. 또 어린이날 특집이기 때문에 뱃속에 어린이가 있다 하신 분 계세요? 어린이 안 계시죠? 혹시? 안 계시죠? 다행입니다. 초등학생들! 초등학생들만 소리 질러! 마지막으로 연습 한번 해볼까요? 다 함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혹시 어린이날 어린이 중에 엄마 아빠한테 어린이날 선물 받았다 하는 친구 있어요? 오늘 이게 선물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친구에게 그렇죠. 우리 뒤쪽이 혹시 잘 보이세요? 괜찮으세요? 원래 보통 뒤쪽이 분위기가 좋은, 뒤쪽만 박수 함성이야! 우리 앞쪽만 박수 함성이야! 이겁니다, 이겁니다. 아, 이 정도 돼야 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총출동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함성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녹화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머니 머리 좀 정리하세요. 어머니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녹화를 지금. 머리 계속 만지고 계셔서. 다 되셨어요? 빨리 빨리 되셨어요? 거울 보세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되셨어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피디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